오월 십삼일 오늘의 말씀은 에스더 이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의 노가 그치매 와스디와 그가 행한 일과 그에 대하여 내린 조서를 생각하거늘 왕의 측근 신하들이 아뢰되 왕은 왕을 위하여 아리따운 처녀들을 구하게 하시되 전국 각 지방의 관리를 명령하여 아리따운 처녀를 다 도성 수산으로 모아 후궁으로 들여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의 손에 맡겨 그 몸을 정결하게 하는 물품을 주게 하시고 왕의 눈에 아름다운 처녀를 와스디 대신 왕후로 삼으소서 하니 왕이 그 말을 좋게 여겨 그대로 행하니라. 도성 수산에 한 유다인이 있으니 이름은 모르드개라. 그는 베냐민 자손이니 기스의 증손이요 시므이의 손자요 야일의 아들이라. 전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유다 왕 여고냐와 백성을 사로잡아 갈 때에 모르드개도 함께 사로잡혔더라. 그의 삼촌의 딸 하닷사 곧 에스더는 부모가 없었으나 용모가 곱고 아리따운 처녀라. 그의 부모가 죽은 후에 모르드개가 자기 딸같이 양육하더라. 왕의 조서와 명령이 반포되매 처녀들이 도성 수산에 많이 모여 헤개의 수하에 나아갈 때 에스더도 왕궁으로 이끌려가서 궁녀를 주관하는 헤개의 수하에 속하니 헤개가 이 처녀를 좋게 보고 은혜를 베풀어 몸을 정결하게 할 물품과 일용품을 곧 주며 또 왕궁에서 의뢰주는 일곱 궁녀를 주고 에스더와 그 궁녀들을 후궁, 아름다운 처소로 옮기더라. 에스더가 자기의 민족과 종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이는 모르드개가 명령하여 말하지 말라 하였음이라. 모르드개가 날마다 후궁들 앞으로 왕래하며 에스더의 안부와 어떻게 될지를 알고자 하였더라. 처녀마다 차례대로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아가기 전에 여자에 대하여 정한 규례대로 열두 달 동안을 행하되 여섯 달은 몰약기름을 쓰고 여섯 달은 향품과 여자에게 쓰는 다른 물품을 써서 몸을 정결하게 하는 기한을 마치며 처녀가 왕에게 나아갈 때에는 그가 구하는 것을 다 주어 후궁에서 왕궁으로 가지게 가게 하고 저녁이면 갔다가 아침에는 둘째 후궁으로 돌아와서 비빈을 주관하는 내시 사아스가스의 수하에 속하고 왕이 그를 기뻐하여 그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면 다시 왕에게 나아가지 못하더라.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하일의 딸 곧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같이 양육하는 에스더가 차례대로 왕에게 나아갈 때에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모든 보낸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
아하수에로 왕의 제칠 년 시월 곧 데벳월에 에스더가 왕궁에 인도되어 들어가서 왕 앞에 나가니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하므로 그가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 더 은총을 얻은지라. 왕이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후로 삼은 후에 왕이 크게 잔치를 베푸니 이는 에스더를 위한 잔치라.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고 또 각 지방의 세금을 면제하고 왕의 이름으로 큰 상을 주니라.
에스더 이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어제 에스더서 개론에서 에스더서는 성경 전체에서 유일하게 하나님의 이름이 단 한 번도 등장하지 않는 책이라고 설명드렸지요. 에스더서는 표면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언급도 없고 기적도 없고 예언자도 환상도 없는 평범한 역사 이야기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에스더서의 사건과 이야기 속을 잘 들여다보면 하나님의 섬세하고 치밀한 손길이 숨어 있으며 그 손길은 고난의 시대를 살아가는 한 사람 에스더의 삶을 은밀하게 이끌고 계심을 보여줍니다. 에스더서 일 장은 아하수에로 왕의 크고 화려한 연회와 왕비 와스디의 폐위 사건으로 시작이 됩니다. 당시 바사 제국의 절대 권력자인 아하수에로는 권세와 위엄을 드러내기 위해 전 제국의 귀족들과 백성들에게 무려 백팔십 일 동안 잔치를 베풉니다. 이런 잔치가 벌어지는 동안에 아하수에로는 왕비 와스디의 아름다움을 신하들에게 보여주고자 왕 앞에 나오라고 명령했지만 왕비는 왕의 명령을 거절했고 이는 제국 전체의 질서를 뒤흔드는 사건으로 받아들여져서 왕비의 자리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이어지는 오늘 본문은 부모도 없는 한 여인이 왕후라는 놀라운 자리에 오르기까지의 여정을 세밀하게 담고 있습니다. 표면적으로 보기에는 우연과 사람들의 호감, 정치적 계산 속에서 일어난 선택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면의 상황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깊숙이 개입하셔서 에스더의 삶을 인도하셨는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세 가지 측면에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인도하심은 이 장 칠 절의 모르드개의 사랑입니다.
에스더는 부모 없이 자란 고아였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바와 같이 당시 고아, 과부, 나그네는 가장 약자 중의 약자였고 연약한 존재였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 놓여 있는 자가 바로 에스더였습니다. 그녀를 그냥 내버려 두었다면 사회적 냉대와 무관심 속에 비참한 인생을 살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에스더 곁에는 모르드개라는 사촌 오빠가 있었습니다. 모르드개는 단순히 법적인 보호자만이 아니라 에스더를 자기 딸같이 양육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단순히 집을 제공하고 음식과 옷을 챙겨준 수준이 아닙니다. 부모를 잃은 소녀에게 영적 정체성과 민족의 뿌리를 잃지 않도록 가르친 것이고 사랑과 관심으로 에스더의 삶을 이끌어준 것입니다. 오 절에 보면 모르드개의 족보가 나오는데요. 성경에서 족보가 나온다는 것은 뿌리를 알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모르드개는 포로로 끌려왔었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았던 자로 보입니다. 그렇기에 에스더를 양육할 때에도 단지 인간적인 정으로만 잘 해준 것이 아니지요. 나중 본문을 보면 에스더가 민족의 위기 앞에서 두려움과 망설임 가운데 있을 때 그녀를 일깨운 사람이 모르드개였습니다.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라는 말은 단순한 조언이 아니라 하나님의 타이밍을 해석해주는 신앙의 메시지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한마디는 에스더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이전에 모르드개가 에스더를 신앙적으로 양육했기에 이 한마디 말의 의미를 에스더가 깨우치고 믿음의 결단을 할 수 있었던 것이지요. 이처럼 에스더는 모르드개의 사랑과 신앙적 훈련을 받으며 잘 성장한 것입니다. 두 번째 인도하심은 내시 헤개의 배려입니다. 이 장 구 절에 왕의 명령을 따라 수많은 처녀들이 왕궁에 끌려와 미용과 정결의 과정을 거치는 가운데 에스더는 헤개라는 내시에게 특별한 은혜를 입습니다. 이 헤개는 이 처녀를 좋게 보고 은혜를 베풀었다고 기록합니다. 여기서 이 처녀를 좋게 보았고 또 은혜를 베풀었다고 성경은 기록하는데요.
당시의 사회는 오늘날과 달라서 한 사람의 감정 하나로 인생이 결정되기도 하는 절대 권력의 사회였습니다. 그러기에 누구의 마음에 드느냐에 따라서 운명이 좌지우지되는 일이 많았지요. 에스더가 헤개의 눈에 들어간 것은 단순한 아름다움 때문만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에스더의 행색과 말투, 자세가 눈에 띄었을 것이지요. 이 부분에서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인도하심과 손길이 포착됩니다. 우연히 헤개의 눈에 띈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에스더를 인도하고 계셨음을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요셉의 사건을 통해서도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지요. 하나님은 이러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일을 행하십니다. 에스라 일 장 일 절에서는 바벨론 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유다 백성의 귀환을 허락했다고도 하지요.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와 은혜입니다. 에스더가 헤개에게 뇌물을 준 것도 아니고 모르드개가 청탁을 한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헤개의 눈에 에스더가 들어옴으로 헤개가 베푸는 은혜 속에 에스더가 놓이게 된 것입니다. 세 번째의 인도하심은 왕의 선택입니다. 이 인도하심의 절정은 이 장 십칠 절에 드러납니다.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함으로 그가 모든 처녀보다 왕의 은혜와 사랑을 더 얻은지라. 수많은 후보자들 가운데서 에스더는 왕의 선택을 받습니다. 그녀의 순결함과 지혜와 품격과 외모 모든 것이 어우러져 있었지만 그보다 앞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습니다. 왕의 눈을 사로잡은 것은 단순한 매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붙들고 준비하신 한 사람의 인생이었습니다. 이는 사무엘상 십육 장에서 다윗이 형제들 중에 택함을 받은 것과 닮아 있지요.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사람의 겉모습이 아니라 중심이며 하나님이 예비하신 때에 그 사람을 들어서 사용하십니다. 에스더는 왕후가 되어 마침내 민족을 구원하는 통로가 되는데요. 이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역사 속에서 준비하시고 세워가시는 구원의 역사 중 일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에스더서 전체는 하나님이 숨겨진 채 역사하시는 구속의 드라마라는 관점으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인도하심은 시대와 상황마다 다르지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 있을 때에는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셨고 만나와 메추라기로 인도하셨습니다. 하지만 에스더서에는 그렇게 역사의 전면에 드러나지 않고 에스더와 유다인을 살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게 역사하고 인도하고 계시지요. 이는 우리의 일상과 매우 비슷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 속에서 초자연적인 현상이나 특별한 섭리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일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인도하시고 간섭하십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는 기도하고 묵상함으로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 있지요. 바로 이것이 에스더의 중심 주제입니다. 포로기 속에서 그리고 한 여인의 인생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인도하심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살리시고 회복하신다는 것이 바로 에스더의 중심 주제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 가장 약한 자, 부모 없이 자란 고아 에스더를 통해서 당신의 구속의 역사를 이끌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예수님께서 나사렛이라는 천한 동네에서 태어나 가장 낮은 자리에서 이 땅과 인류의 구원을 이루신 일과 연결되지요. 에스더는 예수님의 모형으로도 이해될 수 있습니다. 자신을 드러내지 않은 채 민족을 위한 중보자로서 왕 앞에 서게 되고 마침내 자신의 생명을 걸고 백성을 구원하는 이 장면은 십자가에서 자기의 목숨을 내어주신 그리스도를 연상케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쩌면 우리의 삶과 인생이 에스더와 같을 때가 있습니다. 외롭고 힘들고 주변에 아무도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고아처럼 버려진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철저히 혼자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아무도 내 아픔과 고통을 알아주는 이 없다고 생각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픔과 고통과 슬픔으로 눈물로 밤을 지새울 때가 있습니다. 바로 그때 에스더서가 우리에게 소망이 됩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간섭과 인도하심을 받는 이 에스더처럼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보이지 않는 손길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이 하나님의 손길은 공동체의 지체를 통해서 경험되기도 합니다. 모르드개와 같은 사람, 헤개와 같은 조력자들이 나를 돕고 우리를 도울 수 있습니다. 반대로 내가 모르드개와 헤개와 같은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힘들고 어려운 일상의 반복일지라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합시다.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신뢰하고 작지만 성실하게 살아가는 삶 가운데서 하나님은 우리를 들어 사용하고 계시지요. 이러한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또 다른 구원 역사를 써내려 가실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보이지 않아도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신뢰하며 에스더처럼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 복된 하루가 되길 바라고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역사의 전면에 등장하지 않지만 하나님의 신실한 손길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끌어가고 있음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일상 속에서 이 하나님의 귀한 섭리와 손길을 우리가 경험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